우와, 저 사람 용 타고 날아댕겨. 저 사람 용 타고 날아댕겨.
날아다닐 수 있어요. 거기 커르다스예요?
네.
그러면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커르다스 중앙고지, 용머리 전쟁기지. 날아다니는 꼬부기 보여. 날아다니는 이제
아, 맞아, 맞아. 초코보도 날 수 있다고 들었어.
초코보 나는 건 퀘스트 따로 있을걸요?
저런.
용머리 전쟁기지가 아니잖아.
팝콘 먹으라고 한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걸까?
도대체 무슨 생각인 걸까래.
그 스토리를 보고 어떻게 팝콘이 들어가지? 아니, 애초에 너무 그렇잖아요. 소우 같은 거 보면서 스테이크 썰어 드세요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.
맞아. 잉여님, 이겨님, 이거 보세요.
네? 나는 거대한 에테르랑 교감을 해야 돼. 왜냐면 거대하니까. 뭐야 이게.
이거 보세요. 나르는 거북이라고. 이러면서 난다고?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.
<laughs> 갑자기 파판이 하기 싫어진.
<laughs>
<laughs> 갑자기 파판이 하기 싫어져. <laughs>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거야? 그 상태로 공중으로 위에 올라가면 영원히 저렇게 뾰 위로 올라가서 삥 하고 사라질 것 같아.
음.
나는 가요! 이러면서.
나는 가요.
<laughs>
마음에 드셨나요? 안 돼, 왜 다가갈 거야?
나 저러고 웃고 있다고. <laughs> 보고 자죠. <laughs> <laughs>
좌절하셨어. 그래도 용은 날면 멋지다고.
아, 그 기어다니는 모습 이상했던 용이잖아?
펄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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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펄럭. 이것도 날 수 있어요.
그건 저도 있어요.
풍맥 뚫으면 날 수 있어요. 나중에 거북이 날아가는 건 꼭 편집해주세요. 꼭 보고 싶네요. 냐님,
네?
거북이 날아가는 거 꼭 편집해주세요. 꼭 보고 싶어요.
<laughs> 알았어요.
예!
그대로 위로 올라갈 거예요?
슝.
<laughs> 방금 건 이모티콘 해도 되겠다. 슈. <laughs> 말하는 게 너무 웃겼다. 잉야 죽어요.
It's the dream.